서명해. 이 집에 더 붙어 있을 자격 없어.
시어머니가 이혼 서류를 탁자 위로 던졌습니다.
준혁 씨, 당신은 할 말 없어요?
엄마 말이 맞아. 우리 이렇게 사는 게 서로에게 좋지 않은 것 같아.
봤지? 우리 아들도 지쳤어. 5년 동안 애도 못 낳고 집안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저는 조용히 펜을 들어 도장을 찍었습니다.
빨리 짐 싸서 나가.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미 다 챙겼습니다.
뭐?
제 짐은 현관에 있어요. 예상했던 일이니까요.
본 영상은 실제 사연을 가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등장인물의 이름, 회사명 등은 가명임을 알려드립니다. 무료로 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어느 지역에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행운과 축복을 빌어드리겠습니다. 거실 탁자 위로 이혼 서류가 던져졌습니다. 시어머니 박선영의 차갑게 굳은 얼굴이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서명해. 이 집에 더 붙어 있을 자격 없어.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저는 소파에 앉은 남편 최준혁을 바라봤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5년 결혼 생활 내내 그랬듯이 그는 어머니 편에 서 있었습니다. 준혁 씨, 당신은 할 말 없어요? 제 질문에 남편은 잠깐 고개를 들었지만 곧 다시 시선을 피했습니다. 엄마 말이 맞아. 우리 이렇게 사는 게 서로에게 좋지 않은 것 같아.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비웃듯 코웃음을 쳤습니다. 봤지? 우리 아들도 이제 지쳤어. 5년 동안 변변한 애도 못 낳고 집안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뭐하러 여기 있어? 저는 시어머니의 말을 들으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5년간 들어온 말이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한 것도 집안일이 서툰 것도 모두 제 잘못이라는 말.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저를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평범한 집안 출신이라는 것이 그녀의 자존심을 건드렸던 것입니다. 빨리 서명하고 나가. 시간 낭비하지 말고. 저는 탁자 위의 서류를 바라봤습니다. 이혼 동의서. 남편의 서명이 이미 또렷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펜을 집어들었습니다. 손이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침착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순간을 기다려왔으니까요. 3년간 조용히 그리고 철저하게 준비해온 바로 이 순간을. 도장을 찍는 순간 시어머니의 얼굴에 승리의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녀는 서류를 낚아채듯 가져가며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집안과는 아무 관계 없는 사람이야. 짐 싸서 나가. 이미 짐은 다 챙겼습니다. 제 대답에 시어머니가 약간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이미 현관 옆에 준비해둔 캐리어를 가리켰습니다. 저는 오늘 이 일이 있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이혼을 강요할 것이라는 것도, 남편이 저를 지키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모두 예상했던 일이었습니다. 저는 캐리어를 끌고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뒤에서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다시는 이 집 근처에도 얼씬거리지 마. 알았어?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나서며 마지막으로 거실을 돌아봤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승리자의 표정이었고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죄책감에 시달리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그들을 보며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들은 몰랐습니다. 진짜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것을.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으며 저는 주머니에서 휴대전화를 꺼냈습니다. 연락처를 스크롤하며 한 번호를 찾았습니다. 시아버지 최성호. 저는 망설임 없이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신호음이 울렸고 곧 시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을 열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끝낼 시간이었습니다. 아파트 정문을 나서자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저는 캐리어를 잠시 세우고 휴대전화를 꺼냈습니다. 시아버지 최성호의 번호를 누르며 심장이 조금 빨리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3년간 준비해온 이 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 세 번의 신호음 후 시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지안이냐? 무슨 일이야? 시아버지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차분했습니다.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님, 방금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나왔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시아버지가 숨을 들이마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는 이혼 이야기를 몰랐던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가 남편에게조차 숨기고 일을 진행했던 것입니다. 뭐라고? 선영이가 그런 짓을. 아버님, 제가 전화드린 건 그것 때문이 아닙니다. 아버님께 꼭 알려드려야 할 사실이 있어서요. 저는 잠시 멈췄습니다. 다음 말을 하는 순간 모든 것이 시작될 것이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을 넘어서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이요. 지금도 그 남자 만나고 계세요. 전화기 너머가 조용해졌습니다. 몇 초간의 침묵이 흘렀고 시아버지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을 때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증거라도 있어? 지금 메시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진, 통화 기록, 만난 장소와 시간 정리 파일 전부요. 저는 전화를 끊고 준비해둔 파일들을 시아버지에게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3년간 모아온 증거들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매주 수요일 오후에 만나던 남자와의 사진, 호텔 주차장 CCTV 캡처 이미지, 통화 기록, 문자 메시지 캡처, 신용카드 사용 내역, 모든 것이 정확하고 명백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것은 상대 남자의 신원이었습니다. 그는 동네에서 시아버지와 함께 교회를 다니던 장로였습니다. 시아버지가 가장 신뢰하던 사람 중 하나였고 동시에 동네에서 가장 체면을 중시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면 두 사람 모두 동네에서 발붙이기 힘들어질 것이었습니다. 파일 전송을 마치고 저는 택시를 잡았습니다. 미리 구해둔 원룸으로 향하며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체면을 무엇보다 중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평생 자수성가하며 쌓아온 명예와 신뢰를 누구보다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런 그에게 아내의 불륜, 그것도 자신이 신뢰하던 교회 장로와의 불륜이라는 사실은 견디기 힘든 배신일 것이었습니다. 원룸에 도착해 짐을 풀고 있을 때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습니다. 받지 않았습니다. 곧이어 문자 메시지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친구들, 교회 사람들, 친척들. 모두 저에게 무슨 일이냐고 사실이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모든 메시지를 읽었지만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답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녁 8시쯤 대학 동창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녀는 시어머니와 같은 교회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지안아, 교회가 난리 났어. 박선영 집사님 일로. 그게 사실이야? 사실이에요. 제가 3년간 직접 확인한 거예요. 동창은 한참 말이 없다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믿을 수 없다고, 그렇게 단정하고 신앙심 깊어 보이던 사람이라고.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겉모습과 실제가 얼마나 다를 수 있는지 이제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SNS는 난리가 났습니다. 직접적으로 이름을 거론하지는 않았지만 동네 맘카페와 지역 커뮤니티에는 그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누군가는 전부터 뭔가 수상하다고 생각했다고 했고, 누군가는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교회 단톡방에서는 두 사람의 직분을 박탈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시어머니의 계모임 단톡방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누군가 저에게 캡처 화면을 보내왔는데 시어머니를 비난하는 메시지들이 가득했습니다. 며느리를 괴롭히면서 정작 본인은 불륜을 저질렀다는 이야기, 위선자라는 이야기, 더 이상 같은 모임에 나오지 말라는 이야기까지. 친척 단톡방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시댁 친척들은 체면이 말이 아니라며 분노했고 시아버지를 동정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저를 무시하고 시어머니 편을 들던 사람들이었지만 이제는 태도가 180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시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안아, 고맙다. 내가 아니었으면 계속 속고 살았을 거야. 시아버지의 목소리는 쇠약해져 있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몇 년은 늙은 것 같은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버님, 저도 힘들었어요. 3년 동안 혼자 이 비밀을 안고 살면서요. 전화를 끊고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시어머니 박선영은 하루 만에 동네에서 가장 단정하고 교양 있는 여성에서 동네의 수치로 전락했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소중히 여기던 체면과 명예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교회에서도 모임에서도 친척들 사이에서도 더 이상 고개를 들 수 없을 것이었습니다.
저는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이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동네는 여전히 시어머니의 불륜 이야기로 시끄러웠습니다. 사람들은 제게 연락해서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그렇게 고생했는데 결국 이혼까지 당하고 분노에 못 이겨 시어머니의 비밀을 폭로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들의 말에 특별히 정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게 두는 것이 편했으니까요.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저는 분노에 못 이겨 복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저는 이 순간을 위해 3년을 기다려왔습니다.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해왔습니다. 모든 것은 결혼 2년차 되던 해 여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저는 시어머니의 휴대전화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샤워를 하러 가면서 거실 소파에 휴대전화를 두고 갔고 문자 알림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뜬 문자 내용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저는 망설였지만 결국 휴대전화를 열어봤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휴대전화 속에는 시어머니와 어떤 남자의 대화 내용이 가득했습니다. 노골적인 내용도 있었고 만남을 약속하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저는 충격을 받았지만 동시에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저를 그토록 무시하고 괴롭혔던 시어머니의 약점을 잡게 된 것입니다. 그날부터 저는 조용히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동선을 파악했고 그녀가 매주 수요일 오후에 외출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봉사활동을 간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몇 번 뒤를 밟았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호텔에 들어가는 모습, 남자와 함께 커피숍에 앉아 있는 모습, 손을 잡고 걷는 모습까지. 상대 남자가 누구인지 알아내는 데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결국 알아냈습니다. 교회 장로였습니다. 시아버지가 가장 신뢰하는 사람 중 하나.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단순히 불륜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시아버지의 신뢰까지 배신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바로 폭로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여전히 이 집안의 며느리였고 만약 증거를 공개한다면 오히려 제가 집안을 망친 사람으로 낙인 찍힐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시어머니는 분명 저를 모함하고 증거를 조작했다고 주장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어머니 편을 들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다렸습니다. 언젠가 이혼하게 될 날을. 시어머니가 저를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쫓아낼 그날을. 그리고 그때가 오면 더 이상 며느리가 아닌 상태에서 모든 것을 폭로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법적 분쟁도 없고 제가 집안을 파괴했다는 비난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억울하게 쫓겨난 며느리가 진실을 알린 것으로 보일 테니까요. 그 이후로 저는 이중 생활을 했습니다. 낮에는 시어머니에게 고개를 숙이고 모욕을 참는 며느리였고, 밤에는 조용히 증거를 정리하고 계획을 세우는 복수자였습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시어머니를 미행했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통화 기록을 캡처했고 문자 내용을 저장했습니다. 신용카드 사용 내역도 확인했습니다. 모든 것을 날짜별로 시간별로 정리했습니다. 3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시어머니의 모욕은 더욱 심해졌고 남편의 무관심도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제 계획이 완성되어 가는 것을 지켜보며 버텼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이혼을 강요한 날. 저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순순히 도장을 찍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일주일 후 대학 동창 한 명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카페에 앉자마자 물었습니다. 지안아, 솔직히 말해봐. 이거 다 계획한 거지? 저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그녀는 제 대학 시절부터의 친구였고 저를 가장 잘 아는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뭘 계획했다는 거야? 이혼이랑 폭로 말이야. 타이밍이 너무 완벽했어. 이혼하자마자 바로 증거를 보낸 거잖아. 그것도 3년치 자료를. 누가 봐도 준비한 티가 나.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친구에게만큼은 진실을 말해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맞아. 3년 동안 준비했어. 친구는 한숨을 내쉬며 등받이에 기댔습니다. 미쳤어, 진짜. 3년을 그렇게 참으면서 증거를 모았다고. 달리 방법이 없었어. 며느리인 상태에서 폭로하면 내가 집안을 파괴한 사람이 되는 거잖아. 하지만 이혼한 뒤에 폭로하면 달라. 억울하게 쫓겨난 며느리가 진실을 알린 것이 되니까. 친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도 제 논리를 이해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3년이나 참았다는 게 믿기지 않아. 나 같았으면 진작 터뜨렸을 거야. 그게 차이야. 즉흥적으로 터뜨리면 반발을 받아. 하지만 완벽하게 준비하고 타이밍을 맞추면 아무도 반박할 수 없어. 카페를 나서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불쌍하게 여길 것입니다. 억울하게 쫓겨나고 분노에 못 이겨 복수한 여자로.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저는 쫓겨난 것이 아니라 빠져나온 것이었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에 완벽한 준비를 마치고 이혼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모든 것을 뒤집기 위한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도장은 패배의 표시가 아니라 승리를 향한 첫걸음이었습니다. 2주가 지났습니다. 시댁에서는 지진과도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동창을 통해 전해 듣는 소식들은 모두 제 예상대로였습니다. 시아버지 최성호는 시어머니 박선영과 별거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30년 넘게 함께 살아온 부부였지만 신뢰가 무너진 순간 그 모든 세월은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시아버지는 집을 나갔고 시어머니는 혼자 그 큰 집에 남겨졌습니다. 교회는 당연히 나갈 수 없었습니다. 장로였던 상대 남자도 직분을 박탈당하고 교회를 떠났다고 했습니다. 계모임도 봉사 모임도 친목 모임도 모두 끊겼습니다. 시어머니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던 사교 생활이 완전히 무너진 것입니다. 남편 최준혁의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회사에서 신뢰를 잃었다고 했습니다. 아내를 제대로 지키지도 못하고 어머니의 비리를 방치한 무능한 사람으로 낙인 찍혔다는 것입니다. 승진 대상에서 제외되었고 중요한 프로젝트에서도 빠졌다고 했습니다. 집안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친척들은 그를 비난했습니다.
제대로 집안을 관리하지 못했다고, 아내에게 잘못을 저질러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3주째 되던 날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곧이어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읽어보지 않고 삭제했습니다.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전화와 문자가 계속 왔습니다. 저는 모두 무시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시어머니의 번호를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남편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차단하기 전 마지막으로 읽어본 메시지였습니다. 지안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줄 수 없을까? 저는 메시지를 읽으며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지금 와서 미안하다고 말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5년간 저를 지키지 않았던 사람이 이제 와서 기회를 달라고 하다니. 저는 간단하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이미 늦었어요. 이혼 서류에 도장 찍은 건 당신이잖아요. 그 후 남편의 번호도 차단했습니다. 더 이상 그 사람들과 연결될 이유가 없었습니다. 저는 완전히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었습니다. 과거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싶었습니다. 두 달째 저는 새로운 직장을 구했습니다. 작은 출판사였지만 분위기가 좋았고 사람들도 친절했습니다. 결혼 전에 하던 일이라 금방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동료들은 제가 이혼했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자세한 사정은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 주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저는 원룸 창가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왔고 거리에는 사람들이 평화롭게 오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찻잔을 들고 창밖을 바라보며 지난 시간들을 생각했습니다. 5년간의 결혼 생활, 3년간의 준비 기간, 그리고 마침내 맞이한 자유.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대학 동창이었습니다. 그녀는 최근 시댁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지안아, 박선영 씨 완전히 동네에서 매장당했어. 아무도 상대 안 한대. 시아버지는 이혼 준비 중이라는 소문도 있고. 그래? 제 대답은 덤덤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복잡한 감정이 들었을 텐데, 이제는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예상했던 결과가 현실이 되었을 뿐이었습니다. 너 정말 대단해. 3년을 참으면서 계획을 세웠다는 게 믿기지 않아. 참는 건 약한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하는 거더라. 전화를 끊고 저는 다시 차를 마셨습니다. 제 말은 진심이었습니다. 3년간 저는 참았지만 그것은 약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즉흥적으로 분노를 터뜨렸다면 오히려 제가 피해를 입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침착하게 계획하고 준비했기에 결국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저는 노트북을 열고 일기를 썼습니다. 이혼 후 시작한 습관이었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시간. 일기장 첫 페이지에는 제가 적어둔 문구가 있었습니다. 이혼은 끝이 아니었다. 그날 찍힌 도장은 패배의 표시가 아니라 내가 모든 것을 무너뜨리기 위해 찍은 시작의 도장이었다. 저는 그 문구를 다시 읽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순순히 도장을 찍는 모습을 보며 승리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저는 패배한 것이 아니라 완벽한 타이밍을 잡은 것이었습니다. 이혼 서류에 찍힌 제 도장은 시작의 신호탄이었습니다. 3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직장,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일상. 과거의 모든 것이 정리되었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시댁 사람들이 어떻게 되든 이제는 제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심은 씨앗을 거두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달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커튼을 열고 달을 바라봤습니다. 밝고 둥근 보름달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보름달을 보면 외로움을 느꼈는데 이제는 달랐습니다. 이제 저는 혼자가 아니라 자유로웠습니다. 누군가의 며느리가 아니라 온전한 저 자신이었습니다. 저는 찻잔을 들어 달을 향해 가볍게 들어 올렸습니다. 마치 건배하듯이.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하여. 차를 마시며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길고 고통스러웠던 싸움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승리했습니다. 완벽하게, 철저하게. 이제 남은 것은 오직 앞으로 나아가는 것뿐이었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닫고 창문을 열었습니다. 시원한 밤바람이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생각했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장이 시작되었다고. 그리고 이번에는 누구도 제 인생을 망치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인공에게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